네, 반갑습니다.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애라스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영상 보도록 하시죠. 자, 서머 업데이트가 올 예정이고요. <clears throat> 오케이, 나미가 새로 보입니다. 나미가 새로운 진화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그 다음 도플라밍고, 이번에 원피스가 대부분 나올 것 같습니다. 로우가 보이고요. 자, 은빛기사, 아스나 새로운 진화가 나올 것 같습니다. 키리토와 이번에 원피스, 즉 소드아트 온라인과 코노스바 여러가지의 유닛들이 새로 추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서머 업데이트는 대규모 업데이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검은화면 나오는데 이번에 어둠 속에 최강이 되고 싶어 시드 카게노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아토믹으로 이 스킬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원피스, 그리고 코노스바, 그리고 소드아트 온라인, 그리고 시드 카게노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번 서머 업데이트는 엄청난 대규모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